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하루 10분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88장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찬송가 488장 우리 1절만 찬양하고 예배를 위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을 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기도할까요? 하나님, 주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예배합니다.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한량없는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잠언입니다. 잠언 27장 14절 말씀입니다. 잠언 27장 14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리라. 아멘. 이른 아침에 자기 이웃을 축복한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인사를 할 때 샬롬 이렇게 인사를 하지 않습니까? 늘 뭐 다 그렇게 인사하는 건 아니고요. 다르게 인사하는 것들도 있는데 보통 샬롬이라는 것들이 우리가 이제 성경적이고 가장 많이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른 아침에 샬롬, 이 샬롬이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뭐 평강하십니까? 뭐 평강이 있기를 원합니다. 뭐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이 되는데, 그러니까 그것이 축복으로 해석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침에 자기 이웃에게 인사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축복된 인사를 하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복됐으면 좋겠다. 근데 그걸 큰 소리로 하게 되면 상대는 어떻게 여기냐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리라. 그냥 인사를 큰 소리 하면 놀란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데, 놀란다고 하지 않고 저주처럼 여겨지리라 이렇게 한 건 앞에 샬롬이 축복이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그거와 대비되게 오히려 놀라고 화내고 속이 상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깨우치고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는 건 뭐냐면, 나에게 선한 마음이 있습니다. 이웃을 보면 반갑고 잘해주고 싶고 심지어 축복하고 싶고, 그런데 그것이 이른 아침일 경우에, 그리고 또한 내 목소리가 아주 클 경우에, 나는 선한 마음에, 나는 좋은 마음에 그렇게 했지만 상대가 이른 아침에 아직 잠이 덜 깬 상태에, 이성적으로 막지 않은 상태, 그리고 작은 소리라도 아주 큰 소리로, 그러니까 갑자기 위협을 느끼기도 하고 놀라기도 하고, 어린아이 같으면 경기한다고 이야기하겠죠. 그렇게 만들면 상대에게 이것이 호감이나 선한 것으로 오는 게 아니라 저주처럼 상대와 나의 관계가 오히려 더 안 좋아지고 굉장히 나에 대해서 불쾌하게 느낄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준다는 의미가 있는 거죠. 내가 선하고 좋은 의도가 있다면 그것을 표현하는 방법도 이때가 상대에게 맞는가, 때를 생각하고 상대의 입장에서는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를 생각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이 세상을 축복하고 이 세상을 사랑하고 사람에게 선대해야겠다는 마음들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세상과 등을 지거나 사람과의 관계가 어긋나는 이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그것을 표현하는 방법, 표현하는 시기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선한 마음이 왜곡되어지고 오해를 사고 오해를 받습니다. 여러분의 사랑하는 여러분의 식구들, 그것이 남편이 됐든 아내가 되었든 자녀가 되었든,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서 같은 믿음의 성도들, 집사님이든 권사님이든 장로님이든 그들에게 선한 마음이 있죠. 어찌 선한 마음이 없이 한 교회를 다니고 한 가족이 되었겠습니까? 어떻게 한 식구로 살겠습니까? 그런데 내 선한 마음을 표현할 때는 반드시 표현 방법을 고민을 하고 언제 표현해야 될지 때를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때로는 그 사람이 너무너무 심각할 때, 그 사람이 너무너무 바쁠 때, 그리고 그가 너무 위기에 있을 때 나는 편하게 전화했는데, 나는 편하게 그에게 다가갔는데 그 사람 입장에서는 지금은 혼자 뒀으면 좋겠고, 지금은 누구와 이야기하고 싶지 않고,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의 선한 마음이 때와 상황과 상대를 배려하면서 잘 전달되는 그 복이 있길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할까요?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을 살아갑니다. 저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저들의 선한 마음이 왜곡되거나 저들의 선한 마음이 오해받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에게 시기와 때를 구별하고 상대의 상황들을 잘 이해하며 때에 적절하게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능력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